마태복음 10장 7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다니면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하여라. 앓는 사람을 고쳐주며 죽은 사람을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어라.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전대에 금화와 은화도 동전도 넣어 가지고 다니지 말아라. 여행용 자루도 속옷 두 벌도 신도 지팡이도 지니지 말아라. 일꾼이 자기 먹을 것을 얻는 것은 마땅하다. 아무 고을이나 아무 마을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마땅한 사람을 찾아내서 그곳을 떠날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 있어라. 너희가 그 집에 들어갈 때에 평화를 빈다고 인사해라. 그래서 그 집이 평화를 누리기에 알맞으면 너희가 비는 평화가 그 집에 있게 하고 알맞지 않으면 그 평화가 너에게 되돌아오게 하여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은 가졌다는 것을 알아야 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인에게는 하나님 자녀로서의 어떤 생명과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의 삶, 하나님의 특별한 그러한 부르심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삶을 살기 위한 모든 능력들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영적인 그러한 권세를 가지고서 귀신을 쫓아내고 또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필요한 지혜와 계시와 또 부유함과 각종 은사들을 또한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받았다 할지라도 저는 받은 적 없습니다. 저는 알지 못합니다. 언제 주셨어요? 라고 하든지, 받았지만 그것을 사용할 방법을 모른다든지 사용하기 싫어한다면 그 역시 마찬가지로 그것들이 나타나지가 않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믿음이 없어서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받은 것은 알겠는데 믿음이 없어요. 믿음이 없으면 그것을 사용하기를 꺼려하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어서 알지만 그것을 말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해야지만이 그 말씀이 내게 양식이 되어지고 내 삶의 성장과 변화를 일으키는 일들을 하게 되어지죠. 만약 이것을 하지 않는다면 이걸 사지 않는다면 그냥 지식과 정보로만 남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에서 18절엔 믿는 자들이 어떤 능력들과 권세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잘 말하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에게 이런 표징이 따를 터인데 곧 그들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으로 말하며 손으로 뱀을 집어들며 독약을 마실지라도 절대로 해를 입지 않으며 아픈 사람에게 손을 얹으면 나을 것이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지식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느냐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나는 귀신을 쫓아낼 수 있을까? 나는 새 방언을 말하고 있는가? 내가 뱀을 짚고 어떤 독을 먹을지라도 내겐 그것들이 나에게 공격할 수 없고 나에게 내는 그런 면역들을 가질 수 있는가? 또 내가 아픈 사람에게 손을 얹으면 나을 것인가? 그것을 믿습니까? 내가 그것을 할 수 있습니까? 믿는 자들이 이러한 표적들이 나타날 것이라고 말하는데 이 중에서 한 가지라도 의심이 되고 의구심이 들고 아, 난 이건 자신 없는데 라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예, 그러한 의심과 불신들이 우리로 하여금 그 말씀의 말씀대로 하지 못하도록 하게 한다는 겁니다. 말씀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단지 지식과 정보에 머무르게 된다면 여러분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도 유익이 안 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이제 유익을 줄 수 없고 효과를 나타낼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특별히 우리가 무엇을 가졌는가에 대한 것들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지만 되는 거죠. 나는 내가 나의 어떤 것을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이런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지만 됩니다. 사람들은 때로는 소유로서 자기를 인식하게 되어져요. 내가 뭘 가졌기 때문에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내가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를 몰고 좋은 것을 가지고 있으면 나는 그런 사람이야 라고 이제 하게 되어지고, 그런 것을 가지고 있지 못하고 좀 떨어지는 것을 가지고 있다면 예, 주눅이 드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물질과 어떤 재능과 지위와 인기들로 인해서 자기 자신을 인식하는 것들을 보게 되어져요. 자, 이렇게 이러한 세상적이고 육신적인 것, 물질적인 것으로서 자기를 인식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많이 가졌으면 교만해질 뿐이고 적게 가지면 열등감을 갖고 자신감이 없게 되어지게 되어집니다. 물질적으로 많이 가졌으면 내가 이런 거 가졌는데 이런 거 해야 되만 돼? 내가 복음을 전하고 정말 이런 어려운 사람 섬기는 일을 해야 돼? 내가 없으면 내가 없는데 뭘 해?
나는 도움받아야 될 처지에 있는데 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적이고 물질적이고 육신적으로 내 자기 자신을 인식하게 되면 하나님의 시각으로 내 자신을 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고 나누지 못하고 섬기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렇게 세상적이고 물질적이고 육신적인 인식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하나님의 일을 그들이 할 때에 그들이 세상적인 부유함을 가지고서 일했다라고 하는 것을 좀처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성령의 충만함과 영적인 능력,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서 그것을 나눔으로써 놀라운 그러한 일들이 나타나게 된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미 들어왔고 또 강조되어져 왔고 내가 해야 될 것들과 또 성공의 그런 성장의 과제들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내가 충실히 그것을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수 있고 또 실천할 수 있는 단계까지 나아가야지만이 되어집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세상적이고 물질적이고 육신적인 그러한 인식보다도 하나님의 눈으로 내 자신을 바라보고 성령과 믿음으로 더욱더 충만해지고 성장해야지만이 되어집니다. 그래야지만이 내가 무엇을 가졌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또한 그런 가진 것을 가지고서 세상 가운데 빛을 발할 수 있는 빛이 되는 일들을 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가진 게 없는데요 라고 하는 것은 정말 영적으로 내 자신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알지 못하는 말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오히려 예수님은 가지고 가지 말라고 해요. 그런 것으로 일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오늘 제자들을 이제 파송하면서 선교 여행을 보내면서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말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말씀은 바로 영원한 생명이 그것을 누리는 그러한 삶, 치유와 회복과 자유와 축복이 각 사람들에게 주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가 아니라 이미 천국이 왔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천국의 주인인 바로 예수님이 천국은 바로 내 안에 있다라고, 우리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땅 가운데 누리는 삶은, 삶의 비밀은 여기 있습니다. 계속 내 안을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계속 들여다보고 내가 계속 내 안에서 생수가 흘러나오고 성령님의 그런 가르침과 인도하심과 기름 부으심, 그것들을 통해서 내가 내 안에서 변화를 이루고 더욱더 능력을 갖고 그것을 밖으로 나타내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될 때 지금 천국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은 내 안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이죠. 내 안에 있는 것이고 내 안에서 그것들이 더욱더 확장되어져서 내 삶에 나타나게 될 때 지금 천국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천국의 삶을 살지 못한다면 여러분들은 사회에 나가서 밖에 나가서 다른 사람들을 만날 때 천국을 말하지 못할 것입니다. 천국을 소개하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분과 함께하는 삶과 또한 내가 더욱더 성장하고 발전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지 못한다면 정말 예수님을 자랑하지 못하고 또 천국을 소망하게 하지 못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말만이 아니라 천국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지면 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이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볼까요? 그러한 측면에서 다니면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하여라. 앓는 사람을 고쳐주며 죽은 사람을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이 하며 귀신을 쫓아내어라. 거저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천국을 소개하면서 소개하는 것뿐만 아니라 천국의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천국을 보여주는 그러한 행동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천국 백성은 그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떠나갈 것을 명령할 때 그들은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신성한 건강과 영원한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정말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할 수 있고 그들을 치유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천국에는 가난한 자도 또 신용불량자도 없기 때문에 천국의 부유함을, 하나님의 그러한 부유함을 나눌 수 있어야지만 되어지죠. 자, 이렇게 우리는 천국을 소개할 뿐만 아니라 천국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지만이 되어집니다. 바로 그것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천국은 예수님 이후부터 침략하는 자의 것이고 천국은 열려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누구든지 그것을 소유하기 원하고 갖기 원하고 누리기 원하고 갈망하는 사람은 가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정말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알면 알수록 내가 원하기만 하면 그거 가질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더욱더 알게 되어집니다. 너희들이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할 뿐만 아니라 이처럼 천국을 보여주는 사람으로서 내가 너희들을 보낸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너희들이 갈 때 주의할 게 있어. 너희들이 절대 가면서 돈을 가져가지 마라. 돈뿐만 아니라 여벌의 옷과 또 여벌의 신발과 또 지팡이 등 이런 것들 가져가지 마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것을 가져가면 가지고 있는 것을 의지하게 되어집니다. 그것을 의지하게 되면 그것을 사용해야지만이 되어집니다. 물질은 어떤 나쁜 점이 있냐면 계산적이 되어지게 됩니다. 왜요? 숫자로 되어 있잖아요. 예, 더하기 빼기를 해야지만이 되잖아요. 계산이 들어가게 되어지면서 우리는 사랑과 은혜가 아니라 계산기를 두드리게 되어집니다. 자기 이해 타산을 이제 생각하게 되어진다라는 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영적인 계산기가 아니라 물질적인 그러한 계산기를 두드리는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것이 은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돈을 가지고 일하게 되어지면 사람들은 하나님을 발견할 수 없게 되어집니다. 아, 저 사람이 내게 얼마를 주었네, 저 사람이 내게 이것을 주었네 라고 하면서 내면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일을 통해서 은혜를 느껴야지만 되어지는데, 저 사람이 내게 주었어, 얼마의 그런 얼마를 내게 주었어 라고 하는 그런 것으로 인해서 나를 집중하게 되어진다고요. 사람을 의지하게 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내 호주머니에 있는 것을 쓰게 되어지면 그 모든 나의 행동들이 나에게 집중되어지게 되어집니다. 내가 얼마를 줬지, 내가 뭘 했지라고 하는 것이죠. 사람들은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자기 것은 되게 아껴요. 남의 것은 막 써요. <laughs> 예수님이 또한 그런 의도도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하나님의 것은 막 쓰라고 주는 것입니다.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주신 것이기 때문에 막 써야지, 막 써요. 막 주고. 우리가 돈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사용하지 않게 되어집니다. 사용하지 않는다면 개발되어지지 않고 성장과 발전을 이룰 수가 없게 되어집니다. 돈을 가져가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 이유 가운데 하나는 진짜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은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을 주되 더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명을 주되 더 풍성히 얻는 일들을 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파송하셨는데, 돈을 주게 되어지면 그 사람들의 그러한 필요들이 어느 정도로 채워지기는 하겠죠. 그러나 진짜 그 사람들의 그러한 구원의 일과 영혼의 구원의 일과 삶이 변화되는 일들은 나타나지 않게 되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서 앉은 앉은뱅이를 치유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보면, 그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그 앉은뱅이는 이제 구걸을 해야지만이 그가 먹고 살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앉은뱅이에게 정말 삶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온전하게 하고 또 성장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하는 것은 이 사람이 치유하는 것이다. 그래서 베드로가 가진 그 모든 것 중에서 정말 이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줘야지만 되는데, 베드로는 뭘 선택했는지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베드로는 자기에게 있는 예수님을 주었습니다. 자기에게 있는 예수님의 생명을 주었고 신성한 건강과 치유를 주게 되어집니다. 자, 사도행전 3장 6절에서 8절 말씀을 한번 읽어봅니다. 베드로가 말하기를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그대에게 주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하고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다. 그는 즉시 다리와 발목에 힘을 얻어서 벌떡 일어나서 걸었다. 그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다. 아멘. 베드로가 준 것은 바로 예수님과 신성한 그러한 건강과 치유였습니다. 그가 그러한 그 신성한 건강과 치유가 이 앉은뱅이를 낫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그날이 앉은뱅이의 삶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지죠. 그가 치유됨으로 말미암아서 그는 더 이상 구걸할 필요가 없게 되어졌습니다. 이렇게 개인적인 그러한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날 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전파하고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도행전 3장에서 우리가 보듯이 이 일은 앉은뱅이만을 구원한 것이 아니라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자마자 뛰자마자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함으로 말미암아서 그날에 5천 명이 회개하고 생명을 얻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베드로가 이러한 영적인 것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그 앉은뱅이에게 자기 주머니에 있는 동전을 주었다면 그것도 좋은 것입니다. 좋은 것이지만 앉은뱅이에게 그것이 얼마나 큰 가치를 잇느냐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지만 된다는 것이죠. 그 베드로가 준 그 돈은 아마 뭐 한 끼 정도의 식사를 할 수 있을 정도밖에 안 되었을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온전하게 인식해야지만이 또한 그 사람의 삶에서 삶의 변화와 성장을 위해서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지만이 그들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성장시키고 회복시키고 온전하게 하는 일들을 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소개하고 영접하게 한다라는 것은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너무나 큰 선물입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너무나 큰 선물이고 놀라운 것이었던 것처럼 다른 사람은요, 다른 사람 마찬가지죠. 다른 사람에게도 예수님은 정말 그의 인생에서 놀라운 선물이 되어집니다. 하나님 자녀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생명과 권세를 갖는 것은 정말 최고의 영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바로 이러한 예수님의 생명을 가졌고 그 생명을 나눠줄 수 있는 분들입니다. 내가 물질적이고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것들로서 나의 소유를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로서, 또 하나님의 그러한 믿는 자들의 그러한 권세와 권능을 가진 자로서 내 자신을 인식하게 되어지면 놀라운 그러한 생명과 권세와 능력을 가진 소유한 사람이라는 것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돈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나는 줄 것이 많은 사람이라니까요. 줄 것이 많은 사람이에요. 내가 무엇을 가졌느냐를 생각하게 될 때 내가 직면하고 있는 환경과 문제에 대해서 내가 올바로 보게 되어집니다. 내가 무엇을 가졌는지를 알 때에 내가 처한 환경과 문제에 대해서 그것을 인식하게 되어지는 거죠. 물질적인 것도 내가 하나님의 그러한 부유함을 내가 받은 자이고 또 내가 하나님의 그러한 하나님 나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야 라고 했을 때 내 자신을 그렇게 인식하고 있다면 내가 지금 당장 내 안에 호주머니가 없다 할지라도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했을 때에 분명히 그것은 채워질 것이다라는 그러한 믿음을 갖고서 행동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내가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그것을 할 수 없게 되겠죠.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문제는 없어서가 아니라 가졌다라는 것을, 받았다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행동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과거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가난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없기 때문에 섬길 수 없고요. 나는 없기 때문에 나눌 수 없습니다. 나는 도움 받아야 될 그러한 사람입니다. 나는 불가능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그 사고방식, 가난한 마인드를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것은 400년 동안 노예였기 때문에 뼛속까지 노예의 그러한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주인이 줘야지만이 뭔가를 먹을 수 있고 또 받을 수 있고 가질 수가 있습니다. 다 모두가 다 주변에 보는 모든 것이 다 주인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주도적으로 뭔가를 생각하거나 할 수가 없어요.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가나안 땅을 싸워서 정복한다라는 것은 그들의 힘으로는 불가능에 가까운 것입니다. 예, 그들은 주도적으로 뭔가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애굽 1세대는 다 광야에서 죽게 되어졌다라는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을 세상적으로, 물질적으로, 육신적으로만 바라보면 안 됩니다. 말씀에서 말하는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해야지만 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을 그러한 예수님을 소유한, 예수님의 생명과 권세와 능력을 소유한 자기 자신을 인식하게 되는 순간 여러분들은 정말 모든 것을 가진 존재라는 인식들을 갖게 되어집니다. 내가 불쌍하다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합니다. 나는 세상에서 정말 불쌍한 사람이야. 아, no, 아닙니다. 세상의 것으로 좌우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세상을 오히려 변화시키고 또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주신 것, 영적인 것들, 그런 것들을 가졌다라는 것을 인식해야지만이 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가졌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지 않은데 어떻게 줄 수 있어요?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귀신을 쫓아내라, 병든 자를 치유하라, 가난한 자를 도우라는 그런 것을 나는 가진 게 없는데요 라고 생각한다면 도울 수 없는 것이죠. 특별히 사람들을 온전하게 회복하고 치유하고 성장시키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영적인 것을 나눠야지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생명이 되어, 그들에게 생명이 되어지고 또 삶의 변화들을 일으키는 중요한 것임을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영적인 필요들을 채워줄 수 있어야지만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영적인 그러한 권세와 권능을 가진 자로서 빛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빛을 발하는 여러분들에게를 축원합니다. 더 이상 여러분 자신을 숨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을 정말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받는 그러한 자녀로서, 또 예수님의 생명과 권세와 능력을 받은 자로서 자기 자신을 인식하게 될 때 그것이 빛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을 숨기면 숨길수록 세상은 더욱더 어둠에 잠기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또 천국의 아름다운 영광들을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여러분들이 나타나게 될 때 세상은 빛을 보게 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바로 이러한 여러분들이 세상의 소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축원합니다. 자, 따라서 한번 고백해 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자녀의 권세와 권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육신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나는 물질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나는 주님이 나에게 무엇을 주셨는지 나는 압니다. 나는 귀신을 쫓아냅니다. 나는 병을 치유합니다. 나는 상황을 바꿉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합니다. 나는 성령을 줍니다. 나는 축복을 나눕니다. 나는 치유를 줍니다. 자, 옆 사람에게 말해봅니다. 당신은 영적 권세와 권능을 가졌습니다. 당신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권세를 가졌습니다. 당신의 생명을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착한 행실을 나타내십시오. 빛을 발하십시오. 당신은 세상의 소망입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아멘.